나 쌈밥집 할 때.
민폐 손님 이야기 중인 백종원.
그래서 아, 쌈밥 3인분, 아, 2인분만 주세요. 그러면 2인분하고 싹 차려놓. 밥 한 공기를 여기서 더 달라고 그래. 쌈을 계속 추가해. 마지막 일어나기 전에 쌈 엄청 추가해. 아이고, 쌈 많이 남았다. 봉지 좀 주세요. 쌈 싸가지가. 여기도 반찬 싸가지 가는 사람 있죠?
네.
죄송한 쌈을 싸가면서. 왜요? 재활용하시게? 재활용하려고? 다 싸가지고. 봉지 달라고도 그러지, 어떨 때는.
네, 맞아요.
그럼.
아니면 제육을 시켜놓으시고 일부러 가져가시려고 봉지도 갖고 오세요.
백반에 추가가 제육이니까. 그리고
진짜 어려운 거는 뭐냐면 애기 데리고 오는 사람들을 나이를 몇 살까지를 정해서 또 밥값을 받아야 되는지. 우리 애기가 초등학교 1학년이었지? 1학년이고 몸무게가 20kg밖에 안 되는데 밥값을 받아서 서운하다. 그까짓 거 애기 먹는 거 얼마나 되냐는.
몇 명이랑 와서?
이제 애기들 뭐 한두 명 데리고 와서.
그 애들 둘이 다 그 한 사람 값을 내는 거야? 예를 들어서 어른 하나랑 애들 둘이랑 데리고 와서 어른 값 하나만 내겠다는 거야?
네.